박성훈과 김다현, 이 두 어린 아역 배우는 최근 한 광고에서 함께 출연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이 광고는 그들의 뛰어난 연기뿐만 아니라 두 배우 사이의 깊은 우정과 협업이 빛나는 순간을 담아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전했다. 단순한 광고 촬영이 아닌 두 사람의 관계와 성장 스토리가 담긴 이 순간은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두 배우가 함께 나아가고 있는 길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다. 김다현과 박성온은 단순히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동료가 아니라 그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 어린 시절부터 같은 무대에 서며 서로를 의지하고 격려해온 이들은 함께 성장하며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그들은 함께 걸어온 시간 속에서 쌓아온 우정이 있었기에 더욱 성숙한 배우로 성장할 수 있었고, 이번 광고에서는 그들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호흡이 더욱 빛을 발했다. 김다현의 매니저는 두 배우의 관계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김다현과 박성온은 어린 시절부터 서로를 잘 알고 지낸 친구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같은 배우로서 일하는 동료가 아니라 서로의 성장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진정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직업적인 관계를 넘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두 사람은 단순히 연기자로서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이번 광고에서 두 사람의 우정과 호흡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카메라 앞에서의 그들의 모습은 마치 오랜 시간 함께해온 친구들답게 자연스럽고 서로를 이해하는 깊이가 느껴졌다. 광고 촬영장에서 두 사람은 마치 눈빛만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읽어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들의 깊은 우정이 아니고서는 표현해낼 수 없는 자연스러움이었다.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고, 두 배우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를 맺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김다현과 박성온은 단순히 광고에서만 호흡을 맞춘 것이 아니다. 그들은 이미 수차례 큰 무대에서 함께 공연을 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두 사람의 공연은 언제나 진심이 담긴 연기로 가득 찼으며 서로의 재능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만들어낸 감성적인 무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다. 특히 그들의 공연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서로의 예술적 감각을 깊이 이해하고 교감하는 순간이었다. 그들은 무대에서 서로의 감정을 읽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추며 마치 오랜 시간 함께해온 동반자처럼 완벽한 조화를 이뤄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계속 이어진다. 김다현과 박성온은 함께한 시간 동안 서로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들의 우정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만큼 깊고 견고하다.
특히 박성훈은 김다현에게 늘 든든한 친구로서 곁에 있어주었고, 김다현 역시 박성훈을 신뢰하며 그와 함께 성장해왔다. 이러한 두 사람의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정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박성훈은 김다현에게 언제나 곁에 있겠다는 약속을 했고, 이 약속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가 진심으로 느끼는 마음을 담은 다짐이었다. 박성훈의 이런 다짐은 김다현에게 큰 위안이 되었으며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김다현의 아버지는 박성훈을 아들처럼 아끼며 그의 다짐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또한 팬들 역시 이 다짐을 통해 두 사람의 우정이 단순한 관계 이상의 깊이를 지니고 있음을 깨달았다. 두 사람의 우정은 그들의 가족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김다현과 박성훈의 가족은 자주 함께 모여 식사를 하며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했다. 두 가족은 서로에게 있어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이들은 두 배우가 각자의 커리어를 쌓아가는 데 있어서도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주었다. 이러한 가족 간의 유대감은 두 배우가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데 큰 힘이 되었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견고해졌다. 두 사람은 함께한 무대와 광고에서 단순한 협업 이상의 조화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들의 공연과 광고는 서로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교감하며 만들어낸 결과물이었고, 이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사했다. 팬들은 두 배우가 만들어내는 따뜻한 분위기와 진심 어린 우정에 매료되었고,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깊이를 지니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 두 배우는 이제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김다현과 박성훈은 각자의 커리어에서 성공을 거두며 점점 더 성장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다. 팬들은 두 배우의 미래를 기대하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낼 또 다른 작품과 무대에서의 환상적인 호흡을 기다리고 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우정 이상의 특별함을 지니고 있으며 그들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박성훈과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아역 배우에서 벗어나 각자의 분야에서 빛나는 스타로 성장해가고 있다. 그들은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을 통해 서로의 재능을 빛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이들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성장해온 친구로서 서로에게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고 앞으로도 그들의 우정과 협업은 계속될 것이다.
특히 이번 광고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호흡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광고 속에서 그들이 보여준 자연스러운 연기와 서로를 향한 배려는 단순한 연기 이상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팬들은 두 배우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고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기대하게 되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함께 성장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그들의 우정과 협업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며 이들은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을 통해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